얘가 이거 줄게. 이걸로 놀자.
준서야, 뭐 그렇게 많이 샀어?
15,000원.
15,000원이야? 아니, 18,000원치야. <laughs> 어디가? 어? 좋은 데 있어? 여기가 여기가
벌써 알아? 아무도 몰라. 흑석동 주민이라고 안 봐.
여기 뭐가 있다는 건데? 여기 뭐 없어. 아니, 놀라는 게 아니라 뭐 있어야 놀라지. 여기야? <laughs> 올라가. 너무 좋아? 너의 오늘 놀 장소는 여기였구나. 오늘의 스팟.
어때요? 여기 좋지?
와, 한번 들어봐. 짠! <laughs> 잘했어, 좋아. 깨끗이 치우고 저흰 갑니다.